네, 이 시간 우리가 신명기 23장 19절부터 24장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의 사회 규범에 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25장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워낙 다양한 이야기를 짧게 짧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얼핏 보면 중구난방처럼 보입니다. 이 얘기를 했다가 또 다른 얘기를 했다가 해서 통일성이 없는 것처럼 그냥 그때그때 사회 제도에 맞게 그냥 케이스에 맞게 하나님이 지침을 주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그 안에서 한 가지의 통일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내용들에서 드러나는 그 이면에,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공통된 생각을 모아보면 이 두 가지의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을 대할 때 도구로 혹은 수단으로 대하지 말아라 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수단으로 대하는 것, 도구로 삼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일을 행할 때에는 사랑을 바탕으로 행하라. 모든 일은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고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19절에서 20절까지에서는 형제에게 꾸어주어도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과 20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형제에게 무엇을 꾸어주었을 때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가난한 자를 보호하는 규정입니다. 1차적으로는 가난한 자를 보호하는 규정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꿀 정도가 된다면 그 사람은 소유가 없는 사람, 즉 가난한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소유가 없어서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꾸는데 어떻게 이자까지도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냥 빌려준 그것만 받고 이자는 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관점으로 보면 형제를 대할 때에 돈벌이의 수단으로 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자를 받고 돈을 꾸다 보면 처음에는 조금 받더라도 나중에는 욕심이 생겨서 이자를 더 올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욕심이 생기는 것 때문에 형제 사랑의 마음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형제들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대하지 않기 위해서 이자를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내용은 좋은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뜻은 알겠는데 그러면 빌려준 사람이 손해이지 않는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로 빌려준 사람이 이자를 받지 않아도 손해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빌려준 사람은 이자를 하나님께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범사의 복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웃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돈을 꾸어주고 이자 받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범사의 복을 내리시는 것을 통해 사람에게 받는 이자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복으로 그 땅에 들어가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한 가지 잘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20절의 상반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타국인에게는 이자를 받아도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차별하시는 것도 아니고 왜 형제에게는 받지 말라고 하시고 타국인에게는 이자를 받으라고 하실까요? 성경의 이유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유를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아마 타국인에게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 타국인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언가를 꾸어줄 때에는 그는 이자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제가 형제에게, 유대인이 유대인에게 빌려줄 때는 아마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이자를 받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만 다른 민족, 타국, 다른 외부인은, 이방인은 우리에게 돈을 빌려줄 때 아마 이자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에게 똑같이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복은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지는 복이기 때문에 이 이자로 주시는 범사에 주어지는 복이 이방인에게는 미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에게는 이자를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서원한 것을 속히 갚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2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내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서원한 사람은 그 서원의 내용이 이루어졌을 때 속히 그 서원을 갚아야 합니다. 더디게 하면 죄가 됩니다. 서원을 더디게 하면 처음 서원했을 때의 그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무뎌지게 됩니다. 처음 서원할 때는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이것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마음이 좀 작아지고 무뎌질 수 있다는 거지요. 그러면 그 서원이 마치 의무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의무처럼 느껴질 수 있지요. 그리고 혹여라도 서원한 것을 행하지 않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행위가 됩니다. 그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서원한 것은 속히 갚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서원을 한 후에 갚지 않는 사람은 의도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을 수단으로 생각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을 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는데 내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수단으로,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대하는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형제를 돈벌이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도구로 보는 것은 참으로 잘못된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경계하시며 서원을 했을 경우에는 빨리 갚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24절부터 25절에 나오는 말씀은 참 재미있는 금지 규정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시작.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포도원에 들어가서 포도를 배부르게 따먹어도 되지만 그릇에 담아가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손으로 따는 것은 괜찮지만 낫으로 베어가는 것은 안 됩니다. 이 규정은 먼저는 땅 주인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말라는 내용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난한 자를 돕는 율법이 있기 때문에 이 가난한 사람이 먹는 것은 가능하지만 당장에 그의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먹는 것은 가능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가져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땅 주인의 재산권을 보호해 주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규정이 말하는 것은 부자만 가난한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도 부자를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부자가 사랑으로 대할 때 같은 사랑으로 가난한 사람도 부자를 대해야지 이 부자의 사랑을 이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부자는 부자니까, 부자는 가진 게 많으니까 이 정도는 줘도 되지, 더 줘도 되지, 나는 가난하니까 이렇게 받는 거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사랑으로 돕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고마워해야 합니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여 그렇게 행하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도 부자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그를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미안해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가난한 자를 보호하는 규정이 있으니까요. 그러나 의무적으로 저가 나를 도와야지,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하는 건 당연하지, 나는 가난하니까, 이러한 마음은 곤란하다는 겁니다. 부자의 재산권도 사랑으로 지켜주어야 한다는 거죠. 24장으로 넘어가서요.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는 이혼 규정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조금 길기는 하지만 우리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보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 본문에서 나오는 수치되는 일이라는 표현은 이 아내의 부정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간음과 같은 부정한 행위가 있을 때에는 이 돌로 쳐서 죽인다든지 하는 치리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수치되는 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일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죄는 아니지만 이 대를 잇지 못하는 것이 당시의 여인에게는 굉장히 큰 수치가 되었습니다. 또한 포괄적으로 이 수치되는 일이라는 말을 해석하면 남편을 잘 섬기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남편의 마음에 들지 않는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꼬투리를 잡아서 사실 당시에는 이혼 증서를 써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모든 이혼을 합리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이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가능성을 활짝 열어서 허락해 주신 것도 아닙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하시는데요. 마태복음 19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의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이혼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데리고 있으면서 많이 괴롭히고 힘들게 하니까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혼을 해주는 게 낫겠다라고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을 사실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여인을 보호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허락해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본문 24장 5절에는 새로 결혼한 사람은 군대에 보내지 말고 1년 동안 쉬게 하라 라고 나옵니다. 아마도 이것은 후사를 이을 시간을 주기 위해서 이 1년 동안의 기간을 허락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6절에는 맷돌을 전당 잡히지 말라라고 합니다. 당시에 맷돌은 아주 필수적인 생활용품이었습니다. 맷돌이 없으면 음식을 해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그러니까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힘든 사람일지라도 그가 사람답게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최소한의 가능성, 그 존엄성은 지켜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빚을 많이 졌어도 당장에 먹고 살 수 있는 수단까지 빼앗는 건 아니라는 거지요.
그리고 7절에서는 사람을 유괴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을 유괴한 자는 죽여서 악을 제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8절과 9절에서는 나병 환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이미 가르친 규례대로 행하라라는 겁니다. 나병 환자는 격리를 해야 했습니다. 이 나병, 당시 지금은 한센병이라고 부르지요. 이 나병의 바이러스는 공기를 통해서, 호흡기를 통해서, 접촉을 통해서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구별된 장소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9절에는 갑자기 미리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민수기 12장에 나오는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한 모세를 미리암이 비난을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미리암을 나병에 걸리게 만드시지요. 그때 미리암은 신속히 격리한 것을 기억하여 나병 환자를 대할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을 우리 시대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있는 그대로 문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적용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맷돌을 쓰는 사람 별로 없고요. 우리 주변에 나병 환자도 없습니다. 포도원도 없고요. 그리고 이자를 받지 않고 돈을 꾸어주는 일도 사실 이 시대에는 참 힘든 일이지요. 표현 그대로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의 이면에 흐르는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마음, 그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대가 바뀌어 상황이 달라졌어도 율법의 아래에 흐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도구로, 수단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인격 자체를 존중해야지 나에게 유익을 가져다주는 수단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하나님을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이웃을 대해야 합니다. 이 사랑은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일방적으로 주는 사랑이 아닙니다. 힘 있는 사람만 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도 힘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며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많이 나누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구약 신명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르치신 그 사랑의 가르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도구로, 수단으로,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존재로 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 사랑을 바탕으로 행하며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할 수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다른 사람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